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NOGADANG TV입니다. 자, 현대엔지니어링 2023년 신입사원 공고가 떴습니다. 접수기간이 8월 29일부터 그리고 내일 모레죠. 그리고 9월 13일까지고요. 역량검사를 10월 7일에 예정이 되어 있지만 뭐 확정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에 현대엔지니어링의 공고가 000명을 뽑는다고 되어 있어요. 예, 100명이 넘는다는 얘기죠. 사실 롯데건설이나 현대엔지니어링이 최근 5년 사이에 가장 급성장한 포트폴리오를 가장 크게 확대한 건설사로 저희 현직자들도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다른 건설사가 00명을 뽑을 때 현대엔지니어링이 당연히 000명을 뽑는다라는 게 기정사실이고요. 자, 이번에 특이한 부분이 모집 분야를 보시면 대부분의 건설사가 모집 분야가 건축부터 시작을 합니다. 왜냐, 현재 건축 분야가 가장 활성화가 되어 있고 대부분의 건설사의 수익의 포트폴리오가 건축에서 50%, 많게는 70% 이상이 건축에서 오기 때문에, 자, 이번 근데 현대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모집 분야가 플랜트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만큼 지금 다시 2023년을 기점으로 해서 올해를 기점으로 해외 플랜트 사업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었죠. 이집트 원전도 현재 저희가 수주를 거의 한 것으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좀 독특한 것은 저희가 국내에서 원래 이제 팀코리아로 원전 사업에 들어갈 때에는 보통 한국전력이 계약의 주체가 되고 그 하부에 시공사들이 껴서 들어가는 식으로 팀코리아가 짜졌는데, 이번에는 한국수력원자력이 전면에 나서서 공사를 사업과 계약을 진두지휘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집트 원전에 대해서는 향후 저희가 조금 더 정보를 확인해서 제가 영상을 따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모집 분야의 플랜트가 일단은 해외 플랜트 영업 파트부터 시작을 합니다. 좀 더 수주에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한 뜻이고요. 대표 전공이 무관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게 거의 뭐 문과 출신들이 가는 전공 분야 아니냐, 전공 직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해외 플랜트 영업 파트에 가보면은 뭐 건축부터 토목, 기계, 아주 그 뭐죠? 공대 출신들이 다양하게 포진을 해 있습니다. 건설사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술 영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어떤 금액적인 커머셜과 관련된 부분으로만 저희가 접근을 하면 수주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사실 기술직을 뽑는 비율도 상당히 높다. 그리고 밑에 플랜트 사업관리라고 하는 거는 뭐죠? 각 사업별, 즉 프로젝트별로 사업관리팀이 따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PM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현장에 나가기보다는 본사에서 전체적인 뭐죠? EPC의 전체 업무를 관장하는 업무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팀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PM의 산하에 있는 본사 조직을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플랜트 사업관리는 바로 그들이 하는 업무를 얘기하는 거다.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인도네시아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TPPI 프로젝트, 현대엔지니어링이 TI 프로젝트가 있으면은 현장 조직도 있지만은 본사에도 그것을 관리하는 사업 조직도 따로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전기와 CI 공사, 그리고 전기죠. 그리고 토목공사, 예, 플랜트의 플랜트 토목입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토목은 이제 부대 토목은 많이 죽었어요. 대한민국에서 대형으로 진행하는 어떤 국책 사업이 없죠. 4대강 사업 이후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토목공학과를 졸업하신 후배님들은 이런 플랜트 토목 쪽으로 향후 어떤 방향 전환을 좀 하셔야 되는 시기가 왔다. 그리고 건축이 건축공학 이제 대표 전공으로 이제 지원이 가능합니다. 건축학도 가능합니다. 5년제. 자, 여기서 약간 특이한 게 대부분의 건설사가 플랜트 사업에서 저희가 이제 철골공사, steel structure라고 부르는 공사를 건축이 하는 것도 있고 또 현대엔지니어링처럼 이번에 기계공학에게 맡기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보통 건축공학과를 졸업한 건축팀에서 철골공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철골공사가 회사별로 맡게 되는 팀들이 조금 틀리다. 현엔 같은 경우는 요거를 기계팀에서 담당을 하는 걸로 대표 전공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시운전입니다. 저희가 이제 pre-commissioning 그리고 commissioning. 대한민국 건설사의 가장 부족한 인력 중에 하나가 바로 시운전 인력입니다. 되게 몸값이 높죠. 예, 시운전이라고 하는 업무 자체가 전체 어떤 공정에 대한 프로세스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만 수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입사원 때부터 시운전으로 들어가서 업무를 보는 건 저는 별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현장 경험을 한 3, 4개 정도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시운전으로 넘어가는 게 오히려 자신의 어떤 스페셜 분야를 만들어가는데 크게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설계 파트가 공정안전 설계부터 쭉쭉 나오는데 저도 정확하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중간에 설계 솔루션 관리라는 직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정확하게 뭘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공정 설계 파트에서 기본적인 와꾸나 프레임이나 P&ID를 다 잡아줄 거고 그 이외에 이제 상세 설계를 각 파트, 기계나 토목, 건축에서 진행을 할 건데 이 설계 솔루션 관리라는 거는 왠지 사업주와의 어떤 뭡니까? 설계와 관련된 코드라든가 스펙 같은 것들을 협의하는 창구 역할을 하는 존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빡센 업무죠, 어떻게 보면. 자, 그 다음에 이제 건축입니다. 건축은 뭐 딱히 얘기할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 건축공사, 전기공사, 설비, 토목 이런 식으로 조경까지 해가지고 서로 업무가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인프라가 이제 토목사업본부입니다. 그렇죠. 토목공사 관리, 토목만 딱 뽑는다. 여기 아마 뽑는 인원이 되게 적을 거예요. 예, 되게 적을 겁니다. 보통 뭐 국도사업이라든가 아니면은 PPP 사업, 예, Private Public Project라고 해서 뭡니까? 공공기관과 함께 합작하여 진행하는 도로공사 사업, 이런 것들이 많이 언급이 포함이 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산관리본부라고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자산관리본부에 추가적으로 경력직 채용을 현대엔지니어링이 되게 많이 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자, 그리고 경력직 채용을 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들과 함께 일할 신입사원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자산관리 건축과 사업관리 그리고 안전관리에 관련된 인원을 신입사원으로 추가적으로 뽑는다. 이 자산관리라고 하는 거는 기존의 현대엔지니어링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있겠죠. Property. 저희가 이제 부동산 자산을 총괄적으로 관리하고 유지보수하는 역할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국내에도 있고 해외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 자산관리사업본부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외국어 능력이 조금 필요한 본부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뭐 G2E 그리고 전략, 이거는 경영기획 부분이죠. 그리고 스마트 기술, 컴퓨터공학기고, 재경, 경영지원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이제 문과, 예, 상대 출신들이 가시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품질 안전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고요.
자, 특이한 게 직무 관련 기사 자격증을 필수 조건으로 걸진 않았습니다. 소지자는 우대한다. 이 말은 기사 자격증이 없는 4학년 2학기에 들어가는 후보자들이 기사 자격증 때문에 혹시나 현대엔지니어링이 지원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나중에 뭐 현대엔지니어링 대신 뭐 삼성이나 아니면 포스코, SK, 롯데 등이 이제 인원을 뽑을 때 그쪽으로 다 몰려갈까봐 싶어서 혹시나 필수 조건에서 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대해주겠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갖고 가면은 좋다. 하지만 없더라도 지원은 가능하다. 없더라도 영어 능력이나 기타 사항, 인턴 경험치 같은 것들이 훌륭하다라고 하면 우리는 뽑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현대엔지니어링의 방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수주한 산업으로는 뭐 인도네시아의 롯데가 진행하는 뉴 에틸렌 석유화학단지 프로젝트. 현재 현대엔지니어링이 한 7.5억 불 정도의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현대엔지니어링으로 넘어가신 많은 경력직 분들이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폴란드의 K 넷플릭스 동박공장 프로젝트입니다. 한 3천억 정도 하는 프로젝트다. 그리고 이제 현재 진행을 하려고 준비 중인 미국 조지아 트랜시스 변속기 공장 신축공사 프로젝트, 요게 한 9천억, 한 1조 가까이 하는 프로젝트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도 이번에 입사하시는 분들이 해외 프로젝트를 가게 된다면 기존에 하고 있는 폴란드로 가시거나 아니면은 조지아로 가셔가지고 조지아에서 이제 현대자동차 공장이죠. 현대자동차 공장을 짓는 프로젝트를 하거나 아니면 인도네시아, 이미 시작을 했죠. 인도네시아로 가셔가지고 거기에서 자카르타 북서쪽에서 공사를 하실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대엔지니어링이 해외 플랜트 쪽에 최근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어떤 특정 분야에 대해서도 뭡니까? 어떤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하고 있고, 많은 언론에서 현대엔지니어링이 이번에 IPO가 무산되고 현대엔지니어링의 미래 가치가 어디 있냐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현대엔지니어링이 이제 수주를 노릴 만한 프로젝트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GTL 프로젝트입니다. GTL 프로젝트, Gas to Liquid라고 하죠. 카타르에서 현대건설이 참여해서 진행했었던 펄 GTL 프로젝트, 쉘이 developing 했었던 뭐 몇 조짜리 프로젝트입니다. 이제 이런 GTL 프로젝트가 향후 많이 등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GTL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천연가스를 개발하는 중동권에 있는 어떤 뭡니까 추가 신규 프로젝트에 현대엔지니어링이 조금 들어가기 위해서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최근에 뽑는 인원을 봐도 약간 그런 모양새가 보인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대엔지니어링이 다른 건설사와 똑같이 이번에 뭡니까 원자재 가격 등으로 인해 가지고 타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상반기 매출이 한 4조 1천억 정도가 되는데 이거는 작년보다는 늘었어요. 근데 영업이익은 줄었습니다. 반으로 영업이익은 거의 한 900억 정도로 작년에 비해서 거의 50% 이상 줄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현대엔지니어링은 현대건설과는 서로 반대되는 조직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시공 위주의 인력이 50% 이상이고요. 현대엔지니어링은 설계 위주의 인력이 50% 이상입니다. 그래서 다른 구독자님도 물어보셨지만은 작년에 보면은 설계 인력을 좀 적게 뽑았죠. 그리고 대부분 이제 시공이라든가 사업관리 인력을 많이 뽑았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지금은 그 조직이 어느 정도 갖춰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올해 뽑는 인원은 설계와 시공에서 골고루 뽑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